네, 안녕하세요. 진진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제 주간타로, 광복절이 껴있는 주간타로에 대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올리지 못했고, 그리고 이번 주에도 일요일이 아닌 오늘 광복절인 월요일 날부터 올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만큼 열심히 찍어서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4개의 카드를 준비를 했고요. 자, 밑에 팔찌가 잘 안 보이신다는 의견 때문에, 자, 이게 첫 번째 진말씨 팔찌고요. 자, 첫 번째 팔찌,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 선택지 진말씨 팔찌고요. 자, 세 번째 팔찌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이렇게 네 번째까지 팔찌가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마음이 이끌리는 거 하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시간 좀 드릴게요. 자, 선택해 주셨죠? 자, 맨 왼쪽 첫 번째 카드부터 순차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이번 주 주간타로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8월 중순으로 접어드는 이 주간에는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도드라지는 것은 금전, 좀 돈 들어올 일이 여기저기 많아 보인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람을 상대하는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어떤 강의나 아니면 계약을 이끌어내는 직업, 또는 아니면 부동산 관련된 것도 포함이 되겠고요. 약간 전문적인 어떤 일로 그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는 제법 재물운이 좋다. 여기저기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돈이 들어온다 이 말은 내가 돈을 벌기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떤 이제 우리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직장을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떤 일적인 기회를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그 일을 잡게 될 수 있는 시기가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적인 기회를 잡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어떤 금전적인 것 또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내가 하고자 했던 것들, 하려고 했던 것들에 대한 금전적인 보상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성과금이나 아니면 연봉협상, 뭐 진짜 좀 넓게 봐서는 연봉협상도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모습도 있고, 약간 가족들에게 이제 좀 돈이 나가기보다는 이거는 가족들한테 돈을 받을 수가 있는 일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부모님이나 어떤 형제자매로 통해서 어떤 금전을 좀 받는다던가 금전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번 주는 돈 버는 행위에 관련된 일을 하시게 되고 그런 거에 관련돼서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여유롭고 여러분들 문화생활도 즐기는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좀 연애 부분이, 자, 이 두 장의 카드가 연애를 생각하고 제가 따로 뽑아봤는데, 연애에 있어서는 약간 내가 짝사랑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고, 좀 내가 마음에 염두에 두고 있는 이성에게 있어서 좀 좋은 소식이나 좋은 결과를 기다리긴 좀 어려운 모습으로 나와요. 그리고 지금 썸을 타거나 이성이 있으신 분들도 어떤 좀 다툼, 서운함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운때가 그러기 때문에 이번 주 자체는 좀 연애적으로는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한 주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솔로 분들이라면, 뭐 연락하는 사람이 없는 분들이라면 그냥 그대로 지나갈 것 같고요. 아니면 지금 누군가 연락을 하고 있거나 염두에 두고 있는 이성한테 조금 약간 서운함, 주로 그 상대방이 일이 바쁘고 뭐 그 상대방이 좀 환경적인 어떤 좀 빡셈, 정신없는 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약간 무관심이나 좀 살짝 소홀하게 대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게 좀 약간 빌미가 되어서 살짝의 좀 트러블이나 서운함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젠 진진타로만의 특색인 월화수목 금토일을 뽑아보겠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화수목 금토일을 뽑아볼게요. 자, 요일별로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지금 이제 월요일이 지나고 내일 화요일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떤 이동수가 좀 나오거든요. 화요일하고 수요일, 화요일은 타 지역 갈 일 아니면 좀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여행도 되겠지만 저는 여행 느낌보다는 어떤 출장이나 일과 관련해 가지고 다른 지역을 나갈 일, 뭔가 좀 여러분들이 사시는 지역보다 좀 많이 떨어진 곳, 뭐 이런 좀 역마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화요일 날은 화요일, 일요, 수요일은 화요일, 수요일은 일이 굉장히 많은 하루하루이기 때문에 어떤 많이 움직이는 모습, 정신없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수요일 날도 되게 일거리가 많다 이렇게 나오고요. 만약에 일이 없으신 분들도 약간 타 지역 갈 일이 있다, 뭐 역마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분주한 거 있잖아요. 그냥 쓸데없이 분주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는 하루가 되겠고, 제가 아까 전에 금전적으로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목요일, 금요일이에요. 목요일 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주식이나 코인 하시는 분들, 뭐 좀 목요일 날은 좀 잘 차트를 좀 표 있죠? 표 차트를 좀 약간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때 뭔가 반등, 일시적인 떡상이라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예상이 되고요. 또 목요일하고 금요일은 여러분들이 돈 안 들어왔던 것들 있죠? 돈이 안 들어왔던 것들 돈이 들어오게 된다던가, 아니면 내가 누군가에게 빌려줬던 돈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은 돈이 굳는다. 이때는 뭐 친구를 만나거나 어떤 사람들을 만나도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돈을 안 쓰게 돼요. 그 친구들이나 상대방들이 여러분들의 밥이나 술을 사줄 수가 있고요. 돈을 좀 약간 절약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고, 주말 같은 때도 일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큰 프로젝트나 일적으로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시는 결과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토요일쯤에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래서 일요일 날도 뭔가 이제 쉬는 느낌보다는 좀 돈을 벌기 위해서 또는 일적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한 주는 사실 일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고 그 과정 속에서 돈이 들어오고 돈이 많이 벌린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아니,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이성이나 약간 이런 좀 이성 문제는 좀 약간 서운한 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좀 수요일 날 마음고생하는 카드가 나오니까 좀 주간 타로다 보니까 설사 좀 서운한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 긍정적으로 한번 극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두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과연 이번 주 주간 타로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딩 스타트. 자, 두 번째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는 뭔가 이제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좀 모습들이 나와요. 좀 금전적인 도움일 것 같거든요. 뭐 예를 들면 어떻게 여자분들 같은 경우 또는 남자분들도 포함이겠지만 약간 좀 내가 만나는 이성 또는 어떤 이성으로 하여금 금전적인 것 또는 어떤 이권, 일적인 것, 금전, 물질적인 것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도움이나 조력을 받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뭔가 예를 들어서 뭐 작게라도 어떤 선물, 이성이 여러분들 좀 비싼 고가 선물이나 아니면 정말 비싼 음식, 어떤 이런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성들이 여러분들에게 뭔가 투자, 돈을 많이 쓰려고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일적으로도 뭔가 이상하게 여러분들 이번 주는 좀 저 주로 이성으로 보거든요. 이성들이 꼭 내 남친, 내 여친이 아니더라도 이번 주에 만나는 이성들은 여러분들에게 돈이나 물질적인 거나 이런 것을 조력해 주려고 도움을 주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이게 사람이 좀 그게 있거든. 내가 막 좀 도움 받으려고 막 그 티를 막 내잖아요. 그럼 도움을 더 못 받습니다, 원래. 약간 이게 사람이 뭐 이렇게 바라지 마세요. 너무 바라는 게 티가 나면 도와주고 싶어도 도움을 안 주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뭔가 바라지도 않아요. 바라지도 않은데 뭔가 그때 나타나는 사람들이 좀 도움을 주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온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략 이렇고, 그리고 일적으로는 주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또 자리를 잡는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또 부서 이동이나 어떤 발령으로 인해서 그렇게 발령이 되신 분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조건 발령된다, 무슨 부서 이동이 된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아요, 정확히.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있는 어떤 위치에서 이제 좀 자리를 확실하게 잡기 시작하시고 약간 체계를 잡으신다라고 나와요. 기반과 체계를 잡으시고 어떤 좀 그 회사나 어떤 일에 있어서는 좀 안정화돼가는 시기다. 이번 주부터 그런 느낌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는 좀 더 체계적이고 꼼꼼하고 신경 쓸 게 많아요. 책임감을 부여받은 일을 하게 된다. 그만큼 좀 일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연애운이 좋네요. 연애운이 좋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카드가 이제 연애를 제가 생각하고 뽑아봤는데, 만약에 이게 재회랑도 연관이 있어가지고 전남친 전 여친이 그리우신 분들 생각이 막 요즘 들어서 과거 사람들에 대한 생각이 많이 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전남친 전 여친한테 연락 소식을 받게 된다던가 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그런 어떤 소식을 듣게 될 일도 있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리고 또 지금 썸을 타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던가 남녀관계 연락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 이성과 좀 연애적으로 완성된다, 연애를 시작할 수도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솔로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기존에 알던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썸이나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내가 기존에 알던 그냥 일면식이 있는 이성들한테 연락이 오는 거죠. 뭐하냐 한번 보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제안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포인트는 그거죠. 어떤 사람 이성, 특히 이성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조력이나 도움을 받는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진진타로만의 특색인 월화수목 금토일 요일별로 뽑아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이 월요일이다 보니까 화수목 금토일로 뽑아볼게요. 자, 우선 요일별로 보자면, 자, 우리 여러분들은 어떤 제가 아까 전에 어떤 과거의 어떤 사람, 어떤 재회를 물어봤잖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금요일, 화, 수, 뭐 금요일쯤으로 우선 그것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뭔가 이번 주 주말 전에, 그러니까 수요일에서 금요일 사이에 여러분들이 내가 깊이 알던 사람 또는 오랫동안 알고 지내는 사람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들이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재회 환자분들은 조금 반가운 소식이 있을 것 같아. 과거 사람이나 내 예전 사람한테 연락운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이 지나고 내일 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일들이 있다고 나와. 뭔가 감정의 만족, 상황의 만족. 그래서 직장 내에서가 무난한 하루가 될 것 같고, 뭔가 어떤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뭔가 내일 어떤 결과나 어떤 기회를 노리시는 분들은 뭘 하든지 간에 화요일 날 일지는 좋다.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들이 만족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수요일부터는 뭔가 여러분들이 뭔가 기존에 뭔가 하던 것 이외에 다른 것을 준비하려고 염두에 두었던 것에 대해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시기가 될 것 같고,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사람들 사이에서의 좀 약간 스트레스 같은 게 좀 있겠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하는 일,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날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요일하고 수요일 지나서 목요일쯤 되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일적으로나 어떤 사람 대할 때 정말 좀 중요한 것을 맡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신경 쓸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가장 좀 기대되는 게 사실 금요일부터거든요. 주말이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어떤 이성이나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그 금요일하고 토요일로 보고 있어요. 특히 그 누구한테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어떤 일적인 결정이나 어떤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운 어떤 시험 볼일, 평가받을 일이 금요일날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금요일날 시험을 보거나 어떤 면접을 보거나 어떤 평가를 받을 일이 있으시다면 금요일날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말에, 금토일 주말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이성이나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뭐 비싼 음식을 얻어먹게 된다던가 도움을 받게 된다던가 또 재물적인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곤 합니다. 그래서 금토일 이 3일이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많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어쨌든 우리 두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 한 주 씩씩하고 재밌고 당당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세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이번 주를 통해서 어떤 기회, 어떤 이직, 이동, 환경 변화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뭔가 이번 주에는 어떤 심판, 평가 받는다, 평가, 시험에 합격, 그리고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기회가 오는데, 애초부터 그냥 직장을 다니시거나 기존에 하던 일 이외에 다른 것에 기회가 오는 것도 돼요. 그래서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리하겠죠. 둘 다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원래 A라는 일을 했는데 어떤 B라는 어떤 무엇을 오랫동안 준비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것에 대한 결과가 이번 주에 나오거든요. 대표적인 걸로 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자면 이직운이 있으신 거예요. 내가 A 회사를 다니는데 B 회사로 갈 수 있는, B 회사로 넘어갈 수 있는 기회, 그리고 B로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이번 주에 오고요.
그리고 뭔가 오랫동안 공부했던 거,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깊이 있게 준비하고 노련하게 실력을 쌓아왔던 것에 대하여 어떤 이번 주에 결정을 낼 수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지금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 그냥 취준생 같은 경우에는 한 두 가지 정도의 기회가 와요. 그러니까 두 군데서 합격 소식이 들려온다. 하나는 최종 합격이 있고 하나는 뭐 면접 보러 와라 막 이런 식으로 어쨌든 두 군데에서 여러분들을 찾는 모습, 두 가지의 일, 두 개의 어떤 일거리, 어떤 두 개의 경로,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좀 기회를 이렇게 마련할 수 있는 어떤 무대가 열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애적으로 보자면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은 약간 그런 거예요. 같은 직장이나 아니면 어떤 동아리, 스터디, 어떤 여러분들의 어떤 공적 자리에서의 어떤 인연이 있을 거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솔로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적 자리에서 좀 마음에 들게 드는 사람을 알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주에 무슨 연애 결과가 엄청 좋다 이런 것은 아니지만 어떤 직장 내에서의 공적 관계에서의 어떤 좀 인연이 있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뭔가 사내 연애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직장에서 뭐 썸을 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직장에서 뭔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좀 뭔가 남녀 관계, 그냥 일반적인 꼭 직장이나 공적 관계가 아니더라도 이미 썸을 타고 계시거나 그 인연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관계가 좀 더 깊어지는 시기이다. 좀 더 사이가 무난하게, 무난하게 보낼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에는 뭔가 환경 변화, 이동을 암시하는, 그러니까 이직이나 이동이나 또 다른 기회를 암시하고 있는 카드가 나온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진진타로만의 특색인 월화수목 금토일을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화요일 날, 자, 화요일하고 수요일, 내일이죠. 이제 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은 오늘 광복절이기 때문에 월요일을 제외하고 화요일부터 보자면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오랜 친구들의 소식, 또는 내가 예전에 만났던 이성도 되겠고, 뭐 재회운이 있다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여러분들이 과거의 기억에 있었던 친구 또는 이성을 만나게 된다던가, 만나는 건 아니더라도 그 계획이 잡혀 있다던가 계획이 생기는 것도 되겠죠. 그리고 그들의 소식을 듣게 될 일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화요일 날은. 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알던 사람의 어떤 일적 제한도 있을 것 같고, 주로 과거 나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람, 내가 그러니까 지인이죠. 지인 또는 친구들, 옛사람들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는 날이에요.
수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뭐 연차를 쓴다던가 갑자기 연차를 쓰게 될 일이 있을 것 같고 뭐 놀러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아마 수요일에서 휴가를 못 가신 분들은 수요일 날부터 금요일까지 어떤 휴가나 휴양지나 놀러 갈 일이 있지 않을까. 수, 목, 금이요. 근데 만약에 휴가 계획이 안 잡혀 있으신 분들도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좀 일을 열심히 하기보다는 좀 쉬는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문화생활을 하고 싶고 그냥 유독 그날따라 뭔가 일을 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쉬려고 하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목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주변 사람들과 함께 어떤 모임이나 어떤 만남, 어떤 사람들 사이에서의 뭐 술자리를 갖게 된다던가 어떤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그 대인관계 또는 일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뭔가 인정을 받고 뭔가 감정적인 어떤 좀 좋은 소식들이 신호가 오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성격이나 하는 행동, 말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공감을 사게 될 일이 있다. 그러니까 좋다는 거죠. 대인관계가 좋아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목요일 날은. 그리고 금요일하고 토요일이 약간 조금 어렵게 나오는데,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냐. 제가 아까 이동이나 이직이나 변화가 있다 그랬잖아요. 뭔가 금요일부터 어떤 선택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직이나 이동수에 대한 어떤 선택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로 넘어가면서부터 어떤 환경 변화나 또 다른 일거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일요일 날 그 선택을 하시고 좀 좋은 쪽으로 어떤 결정이 나셔서 일요일부터는 어떤 새 출발 아니면 또 다양한 어떤 일거리 이런 것을 잡는다라고 보는데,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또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의 대인관계에 살짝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좀 이성 또는 친구들 사이에 좀 트러블, 마찰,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사람 관계에 있어서 항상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우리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카드도 해석 끝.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자, 마지막 네 번째 진말씨 팔찌 뽑아주신 분들 이번 주 주간 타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우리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들은 뭔가 이제 앞으로의 이제 좀 고정적인 돈이나 고정적인 월급 또는 고정적인 수입이 따박따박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성과물이나 결과를 낼 수 있는 한 주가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 주에는 진짜 딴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나 일이나 해야 되는 일에 좀 전념했으면 좋겠어요. 이걸로 이번 주에 어떤 결실을 맺는데 혼자서 하는 일이라기보다는 뭔가 이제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총 3명 정도가 같이, 두세 명이죠. 한 3명 정도가 같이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팀 또는 어떤 같은 조력자, 협력자들과 함께 어떤 일적인 성취를 낼 수 있는 한 주란 말이죠.
이번 주에 여러분들은 무궁무진한 어떤 잠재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한 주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회적으로 여러분들이 각자 위치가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하는 것도 물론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면 좋겠지만 여럿이서 해서 성과가 나오는 것은 좀 스케일이 좀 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심이 되어서 어떤 프로젝트나 어떤 일적인 성과 이런 것을 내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단순하게 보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안정적인 좀 돈을 벌 수 있고 안정적인 급여가 나올 수 있는 기회나 일 있죠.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기회를 잡아낼 수 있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축하받을 일이 있어요. 축하받을 수 있다는 게 또 그리고 만약에 축하받는 일이라는 게 어떤 일의 결과, 어떤 취업의 성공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어떤 그런 귀인, 조력자가 또 나오거든요. 지금 이번 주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같이 함께 한다던가 좀 일적인 조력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알게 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조력자, 인맥 이런 게 생겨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연애 부분에서는 좀 아쉽지만 좀 짝사랑을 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 잘 해결이 안 된다, 연애 관계에 발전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이제는 좀 보내줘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는 보내줘야 되고 여러분들이 좀 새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주로 이제 앞으로 이번 주에는 뭔가 좀 사이가 안 좋다던가 너무 지지부진한 어떤 연애 짝사랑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좀 미련을 이제는 버리고 여러분들도 새 출발을 해야 되는 시기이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나고 나면 당장 이번 주는 아니지만 8월 말 9월 달 넘어가면서 여러분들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좋은 인연들을 알게 되고 이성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운이 와 있다라고도 해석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가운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 좀 그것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진진타로만의 특색인 월화수목 금토일을 뽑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이 광복절 월요일이니까 화수목 금토일을 뽑아볼게요. 자, 제가 우선 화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뭔가 깊이 인내를 하면서 좀 길게 기다리고 참고 있었던 거에 대한 어떤 소식 이런 게 들어오고, 내일이죠. 화요일날 내일 예를 들어서 데이트나 이성을 만날 일이 있다면 그 이성 간의 어떤 좀 발전이 좀 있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내일 같은 경우에 좀 잘생긴 사람 또는 이쁜 사람을 보게 된다던가, 꼭 그 사람을 사귄다는 게 아니라 좀 외모적으로 괜찮은 사람들을 오고 가고 하다가 보게 될 수도 있다. 뭐 눈 호강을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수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일이 굉장히 많으셔요. 여러분들이 일이 많다 보니까 좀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의 좀 작은, 큰 게 아니라 작은 갈등이 예상돼요. 수요일날은. 그러다가 목요일날, 금요일날 있죠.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제가 아까 전에 어떤 사람들과 어떤 성과를 낸다 그랬잖아요. 뭔가 결과를 내고, 그게 목요일부터 들어와요. 그 목요일부터 들어오기 시작해서 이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그 일거리를 성취를 해냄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이 나는 시기도 될 것 같거든요. 그 금요일 날은 그거 이외에 어떤 타 지역 갈 일, 어떤 지금 사시는 거주지보다 타 지역 출장 이런 일이 있을 것 같고, 목요일 날은. 그러니까 이번 주에 바쁨은 솔직히 토요일 날 다 끝이 난대요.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준비하고 있는 거, 하고 있는 거, 기다리고 있는 것은 토요일 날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거라고 나오고, 일요일 날 같은 경우에 사실 주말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통 주말에는 우리가 놀러 가거나 뭐 술 마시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주말은 그냥 좀 집에서 쉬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고정급여가 따닥따닥 들어올 만한 기회를 잡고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시킬 수 있는 것은 목요일, 금요일로 보고 있으니까 목요일, 금요일은 일적으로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어떤 이성 부분에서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 토요일 날. 그러니까 사실 전 주말이 약간 여러분들이 무기력한 모습이 나오는 게 뭔가 이제 보낼 사람은 보내고 정리할 사람은 정리하게 된다고 나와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리딩이 여러분들이 연애 잘하고 있고 이성 잘 만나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정리된다 이런 말은 아니고요. 분명히 위기가 있을 거란 말이죠. 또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은 주말에 그게 아마 끝이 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카드도 해서 끝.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